자기도 모르게 잡혀서 산다는 거예요. 잡혀서.
아멘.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 열심은 낼 수 있어도 잡혀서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고 좁은 길, 의의 길을 가지 못하는 부분이 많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분노하시는 하나님. 왜? 회개하지 않을 때, 회개하지 않을 때는 분노한다. 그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어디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게 이제 슈브, 여기 지금 시편, 여기 지금 7편 회개가 여기 슈브가 여기 돌아가다는 뜻이에요. 돌아가다. 누구에게?
하나님.
하나님께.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막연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진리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말씀으로 종교개혁도 그렇고 전부 바른 기준이 뭐냐?
아멘. 말씀.
바른 기준이 경배 찬양도 아니고 선교도 아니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죠. 말씀으로.
아멘.
그게 끊임없이 개혁주의죠. 끊임없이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말씀에 돌아가는 거죠. 말씀으로.
아멘.
구체적으로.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주님과 말씀으로 주님과 대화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주님 앞에 말씀을 정말 내가 회개합니다 하면서 말씀을 귀를 열고 듣고 말씀을 펼쳐서 읽고 하면은 하나님이 정말 은혜를 부어주신다.
아멘.
이런 경건 훈련이 제대로 된 상태에서, 훈련이 된 상태에서, 그래서 좀 뜨거운 사도행전 1장, 2장에 나오는 뜨거운 불의 성령의 역사도 그때 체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 순서가, 이게 순서가 이렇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받아버리면은 이게 컨트롤이 잘 안 돼. 이게 잘 안 돼요.
아멘.
그냥 힘은 야생마처럼 힘은 능력은 있는데 이걸 어디다 어떻게 써야 될지 이게 그래서 조금 불행할 수도 있어요. 불행할 수. 하나님 주의 사역은 굉장히 많이 했는데 본인은 굉장히 불행해질 수 있어.
아멘.
왜?
성화 쪽으로 가야 되는데 불의 능력을 많이 받아버리면은 성화 쪽보다는 그냥 사역으로 가는 거야. 그냥 사역. 자신을 전도를 해야 되는데 말씀으로 자신은 내버두고 사역적으로 열심으로 하다 보면은 나중에 그 성령의 불의 능력이 이제 조금 이렇게 약해질 때가 있어요. 약해질 순간에 그냥 저격수로 얘기해야 되나? 그냥 딱 숨어있는 악한 영이 딱 한 방에 보내버려요.
아멘.
한 방에 보내버려요.
아멘.
그냥 경건 훈련이 철저하게 된 다윗 같은 인물도 철저하게 됐는데도 순간 넘어지는 수가 있어요. 방심해서 왕으로서 이제. 근데 그렇게 훈련이 안 됐을 때는 더 쉽게 넘어지겠죠. 당연히 더 쉽게 넘어지고 회개의 기회를 아무리 주어도 잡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게 바로 사울왕이에요. 사울왕.
아멘.
사울왕은 다윗만큼 훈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왕으로서 통치하면서도 계속 누구 눈치를 보느냐? 하나님을 보느냐, 백성을 보느냐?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사람들. 사람들 어떻게 하면은 표를 많이 얻어서 내가 정치를 원활하게 잘 할까? 백성들의 눈치를 자꾸 보는 거예요. 이게 백성들. 다윗은 철저하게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도 오직 하나님, 하나님 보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주의가 참 좋으면서도 자칫하면은 하나님 중심보다는 백성 중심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정확하게 보면서 내가 어느 위치에 있고 교회가 어느 길을 가는지 정확하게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여달라고.
아멘.
말씀을. 자꾸 어떻게 보면 음성을 들으려고 저기 공중에서 그거는 거룩하고 깨끗할 때는 제대로 들릴 수가 있는데 사람이 그렇게 늘 선지자처럼 그 수준으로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해도 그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거룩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상한 거 듣고는 이상한 방향으로도 결정해서 가기도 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말씀으로 나에게 보여달라, 진리를. 그래서 거룩해져야 이 말씀도 제대로 읽고 내가 해석하고 아니면 하나님이 제대로 된 말씀을 주시죠.
아멘.
제대로 말씀을. 신학을 안 하더라도 회개하고 정말 주님 말씀을 보여달라 그러면은 가장 맞는 말씀을 주시죠.
아멘.
예. 그래서 바르게 깨어서 회개하면은 정확하게 그 말씀을 내가 살아야 되겠다. 정말 강한 주님의 은혜로서 그 결심을 하고, 그래서 말씀의 길, 진리의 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아멘.
그래서 말씀을 여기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말씀을 그래서 묵상한다 그래요. 묵상. 언제부터 나왔는지 저도 뭐 제자 훈련하면서 배웠는데 큐티라고. 큐티가 보니까 묵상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있어요. 큐티는 잘 보면은 자기 생각으로 자꾸 해석을 하려고 해요. 묵상은 큐티하고는 차원이 틀려요. 차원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그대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내가 잡히려고 주님 이 말씀을 내게 주옵소서 말씀을 먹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말씀을 먹는다고 표현해요.
아멘.
먹는 거예요. 번역된 우리 성경에는 엎조린다고 그래요. 엎조린다. 좀 잘 쓰진 않는데 엎조리다.
음,
먹는 거예요.
음,
계속해서. 성경은 다도 또 필요하지만은 한 절이나 두 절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그 말씀의 깊은 진리를 이렇게는 몰라도 내 영이 뭔가 거기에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음,
뭔가 이렇게 말씀이 나를 잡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잡으려고 정말 회개하고 하다 보면은 이 말씀을 내가 깊이 들어가면 말씀이 나를 붙잡는 게 그게 묵상이에요.
아멘.
말씀이 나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묵상의 최종 목적이에요.
아멘.
끊임없이 말씀을 시편 1편 한 절 계속해서 제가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기도 그대로.
아멘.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주일학교 수준에서 칭의 수준에서 하면은 계속 뭘 달라고 그래야 돼요. 복을 주시고 좋은 대학 가게 해주시고 좋은 결혼, 좋은 직장, 사업이 잘 되게 해주시고 교회도 크게 해주시고 저도 만명교회를 하고 싶었어요. 만명교회 해주시고 자꾸 뭘 크게 크게 이렇게 자꾸 뭐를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를 기도라고. 그냥 정말 성경에서 이제 기도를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저도 이제 보니까 다 연결돼 있어요.
아멘.
말씀과 말씀 그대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묵상한 거를 주님 말씀대로 내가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겠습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뜻대로 하옵소서. 이게 몸에 그냥 배는 거예요. 몸에 배는 거예요. 묵상을 계속 하다 보면은 몸에 배는 거예요. 몸에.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잡히면은 자연스럽게 말씀화가 자연스럽게 이제 말씀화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지키려고 막 이렇게 그게 아니고 계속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거. 교제란 것도 그래요. 코이노니아. 근데 식사하는 거 그것도 다 교제지만은 예수님도 제자들과 식사하고 하는데 진리 안에서 이렇게 생활하는 거, 같이 나누는 거, 진리, 말씀을 나누는 게 가장 큰 교제예요. 그래서 모든 게 다 성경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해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말씀 중심이에요. 성경 중심. 그래서 종교개혁에는 모든 거나 성경 중심이에요. 성경 중심. 기도도 성경 중심으로 계속 그거를 몸에 습관시키면은 새벽기도 하고 철야기도 금식기도 해야 되지만은 당연히 열심히 더 해야지. 그게 좀 생활에서 조금 어려우면은 여러 가지 형편상 그러면 생활 속에서도 계속해서 운전을 하면서든지 잠을 자면서 휴식을 취하면서 뭘 하면서도 계속 그 생활화를 시켜야 돼요. 생활. 새벽 기도도 물론 더 열심히 하고 새벽 기도에서 그 기도한 제목을 갖다가 계속해서 나의 삶 속에서 나를 그 말씀의 사람, 말씀 지키는 사람으로 나를 그 기도를 통해서 만들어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철저히 성경에서 회개하는 것은 회개를 통해서 회개를 해야만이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한테로 돌아와서 정말 주님이 원하는 진리의 길, 좁은 길, 말씀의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으면은 사역은 잘할 수 있어요. 사역은 잘할 수 있는데 주님과의 교제가는 점점 멀어져 가는 거예요. 멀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굉장히 참 어떻게 보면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그렇게 들어가야 돼요. 사역이 아니라 그냥 삶이에요. 삶, 생활 자체예요. 말씀을 지키고 사는 거는 생활 자체지. 뭐 봉사를 한다, 선교를 한다, 그것도 뛰어넘는 거예요. 해야 되죠. 해야 되죠. 전도도 해야 되는데 삶 자체가 말씀 따라 살아가는 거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삶이다.
아멘.
마태복음 13장 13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13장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3절 자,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항상 아멘. 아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멘이에요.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이게 아멘의 뜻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을 전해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을 아무리 말씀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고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지금 13장 중반에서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선지자들이 얼마나 안타까우면은 제사장만 해도 충분해요. 제사장이 제대로 사역을 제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은 충분히 감당하게, 그래서 제사장을 세웠어요. 제사 지내고 말씀을 12지파 흩어져서 레위지파 다 흩어져서 그렇게 말씀으로 잘 지도해라 하는 게 이게 정말 흐지부지 돼버린 거야. 흐지부지 되고 말씀대로 안 살고 종교다원주의를 하고 우상숭배에 점점 빠져들어가. 그래서 계속 선지자를, 그래서 멸망할 때가 가까울수록 선지자가 많이 나타나요. 제사장들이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선지자가 와서 전하는 말씀이 전혀 새로운 게 아니에요. 모세 오경에 율법에 얘기한 그 말씀을 기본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을 전하는 게 선지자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예언 은사하고, 지금 은사 시간이 아니어서 제가 예언 은사가 그렇게 사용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굉장히 절제하면서 사용해야 되는데, 그 예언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과 이건 틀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권면 상담 쪽이 가까운 거예요. 권면 상담, 예언 은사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선지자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와야 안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아무리 돌아오라고 말씀으로 돌아오는 게 기본이에요. 선지자의 메시지도 간단해요. 여러 가지 뭐 이사야가 뭐 이렇게 많이 길다, 에스겔, 다니엘, 뭐 말라기까지 간단한 말씀이에요. 회개하라 이거야. 돌아오라, 돌아오라. 안 돌아오거든. 아무리 들어도 듣기가 싫은 거야. 듣기가 싫어요. 저도 이렇게 신학교에서 해보면은 좀 가다가 아예 듣기 싫어하는 분이 한두 분씩 생겨요. 아예. 디모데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했어요. 귀에 즐거운 소리라고 했어요. 귀에 즐거운. 그러니까 사람은 그 심리학적으로 그렇다 그래요. 자기가 듣고 싶은 걸 듣는다 그래요. 지금 이거는 제가 이제 말씀이 아니라 그건 심리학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심리학적으로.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쪽으로 점점 많이 듣게 돼 있다 그래요. 듣고 싶은 쪽으로. 그러니까 좋은 소리, 어떤 거, 자기하고 이렇게 나중에 유익을 받을 소리, 자기하고 관계에서 그런 그 이야기를, 그런 설교, 그런 말씀을 자꾸 듣고 싶어요. 한번 거기 빠지면은 걷잡을 수 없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런 유튜브나 이런 것도 그래요. 거기서 뭐 이렇게 인공지능으로 알고리즘으로 그 사람이 좋아하는 어떤 분야가 있다고 또 판단이 돼서 그쪽 분야로 계속해서 연관된 걸 계속해서 보내준다고 그래요. 그 사람이 좋아하는 취향, 정치, 뭐 경제, 사회, 문화 여러 가지로 좋아하는 쪽으로 계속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자동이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자기가 듣고 싶은 거. 그래서 자기는 회개하라, 책망하라 이런 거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예언이 돼 있어. 사도 바울이 예언했어요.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귀에 즐거운 소리, 자기 귀에 그거를 점점 틀어준다. 이 교회에서도 벌써 뭐 몇 년 전이죠. 뭐 7, 8년 전인가 제가 아는 목사님도 도대체 무슨 설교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교인들이 자꾸 이렇게 위로, 뭐 어떤 그 긍정적인 어떤 그런 설교, 그런 쪽을 원하지 있는 진리를 잘못 전하면 자꾸 상처를 받았다고 그런 걸 자꾸 얘기한다고. 그래서 참 말씀 전하기가 어렵다고. 좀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청중들한테 맞추다 보니까 점점 악순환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꾸 상처받아. 그래서 그리고 또 신앙생활을 몇 년 해도 교회에 오는 목적이 위로받으려고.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도 도대체 이해를 못한다고. 아니, 위로받으려고 가는 거지. 그러면 예배드리러 왜 가냐고. 몇 년을 다녔는데도. 그래서 이 진리를 있는 그대로 증거하면은 오히려 반발합니다. 반발. 그래서 선지자들을 심하면은 왕도 그렇고 점점 멀리하다가 계속 전하면은 선지자들을 죽이기도 하고 감옥에도 집어넣고. 하나님 말씀을 점점 점점 듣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그 전도를 해서 교육시킬 때 제대로 처음부터 확실하게 교육을 제대로 제자 훈련으로 시키지 않으면은 자꾸 위로받고 싶고 뭔가 이렇게 유익을 소원을 이루어주고 뭐 그런 쪽으로만 계속해서 생각할 수 있다. 그것도 해야 되지만은 진리를 제대로 증거를 처음부터 확실하게 해줘야 믿음이 제대로 올바로 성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려움이 오면은 큰 환난이 오면은 다 쓰러지거나 다 떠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여주면서 그래서 신약의 성도들에게도 회개하라, 회개하라. 주님이 오실 때는 이제는 그런 사랑의 주님으로 오시지 않고 심판하시는 주님으로 오실 때다.
아멘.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심판. 의인, 시편 1편에 나오는 의인에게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주님으로 다가오시고 현실에서 악인에게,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하시는 하나님, 정말 분노하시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엄중하게 말씀하시고 다가오신다. 점점 마지막 때 되면 점점 그렇게 됩니다. 제자들에게 사랑의 주님이지 끝까지 품어주시고 한 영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거지 제자들에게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교제가 어느 정도 깊이 딱 연결이 돼야 돼요. 어느 정도 깊이. 가족처럼 연결되면은 좀 이렇게 뭐 좀 세상적으로 나오고 이렇게 쓰러지고 실수하기도 하고 아니면 죄를 지어도 가족 관계가 돼야 주님과 제자 관계가 돼야 그렇게 죄를 지어도 붙들어서 억지라도 불 속에서라도 건져내는데 그냥 그 정도 관계 안에 못 들어가면은 사울왕처럼 회개의 기회를 줘도 사울왕은 그걸 못 잡아요. 끝까지 백성들 눈치를 보고 자기 권력 취해서 가다가 전체 집안이 다 심판을 받는 거예요. 전체 집안. 그 중에 좀 의인 요나단 아들이 있어도 일단 한꺼번에 다 심판을 받아요. 사울왕도 그랬고 엘리 대제사장도 그랬어요. 대제사장 집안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이 구약에서 대표적인 가장 유명한 심판의 이야기. 한쪽은 다윗은 죄를 지어도 사랑해 주시고 그 차이를 분명하게 이해하는 가운데서 이 신앙생활, 믿음생활이 진짜 뭔지 정확하게 이해해요. 무조건 사랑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대제사장일지라도 하나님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심판하시고 사무엘을 준비해서 사무엘을 세워주신다. 원리는 창세기든 계시록이든 원리, 하나님의 그 원리 목적 섭리는 항상 똑같아요. 패턴이 그래요. 패턴이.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회개하라. 이건 또 나에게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
회개하라. 이 말씀이 얼마나 내 귀에 잘 들어오느냐. 이 회개하지 않으면 벌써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아멘.
깨닫지 못해요. 말씀이 안 잡혀요. 그냥 어떻게 한쪽 귀로 듣고 제자 훈련 안 된다고 그러죠. 실패했다고. 한쪽 귀로 듣고 그냥 흘려버려요. 깨닫지 못하면 그냥 바로바로 씨 뿌린 비유에서 어떻게 해요? 악한 자가 와서 말씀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졸든지 그냥 들어도 깨닫지도 못하고 그냥 좋은 말씀이다. 은혜 받아. 진짜 은혜 받으면은 회개하고 깨닫고 진리의 길을 가요. 진짜 은혜는. 그냥 입술로만 은혜 받았습니다. 사실 저는 안 믿어요.
아멘, 아멘.
은혜 받아서 안 믿어요. 저는. 진짜 은혜 받으면은 정말 깨닫고 회개하고 진리의 길을 가게 돼 있어요.
아멘.
말로만 은혜 받으면 또 나가서 별로 달라지는 게 없어요. 마지막 때는 구원받기가 얼마나 점점 어려워진다고요? 소돔 고모라성, 소돔 고모라성 점점 그렇게 이 세상은 그렇게 간다고 예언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요.
아멘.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점점 그렇게 돼가요. 그 중에 몇 사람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회개할 기회를 잡는 사람만, 회개할 기회, 시간이 있을 때, 그래서 여유가 아직도 더 큰 환난, 이 코로나는 아무것도 아니지 이제 더 큰 환난이 오기 전에 믿음으로 주님과 관계가 딱 준비가 딱 돼 있어야 돼요. 가족처럼, 제자 관계처럼 딱 돼 있으면은 조금 이렇게 좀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런 거는 발만 씻으면 돼요.
아멘.
아멘.
그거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어쩔 수 없어요.
아멘.
근데 이 회개가 잘 안 되고 깊이 잘 안 되면은 벌써 말씀이 이렇게 닫혀져요. 열리지가 않아요. 주님이 절대 주실지도 않고 깊이 깨달을 수도 없어요. 잠언 2장 23절. 잠언 2장 23절. 죄송합니다. 제가 1장 23절이에요. 1장 23절. 1장 23절. 1장 23절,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아멘. 네, 시간 관계상 좀 많이 할 수는 없고, 책망을 듣고, 말씀이 바로 책망이에요. 듣고 돌이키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내가 나의 영을 성령님이 부어주고, 정말 회개하고 돌이켜야 이 능력, 사역 쪽의 그런 불성령이 아니라 회개하는 성령님.
아멘.
아멘.
그걸 같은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조금 틀려요. 이게 좀 깊은 얘기예요. 사역하는 그런 성령의 그런 불같은 역사도 있고, 회개, 성화 쪽으로 가는 성령의 그런 역사도 있어요. 그게 조금 틀려요. 물론 같은 진리의 성령의 역사지만은 조금 틀려요, 차원이. 그래서 이걸 깊이 모르면은 뭔가 이제 사역이 불같은 사역만 일어나면은 하나님 쓰시는 사도라고 그렇게 그게 좀 틀려요. 이게. 그게 좀 길이 틀린다고 해야 되나? 좀 틀려요. 이게. 거룩한 회개 쪽으로 가는 그 성령님 사역으로 그냥 도구로, 조금 극단적 표현하면 바벨론을 도구로 쓰셔요.
그냥 도구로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도구로. 사역을 잘한다고 뭘 크게 한다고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점점 점점 성화가 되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고 내가 버림받을까. 사역을 많이 한다고 주님과 깊은 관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멘.
병자를 많이 일으키고 한다고 그거하고 조금 좀 틀려요. 그게. 같은 성령이지만은 조금 길이 좀 틀리다. 그래서 회개, 성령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성령님을 받으려면은 주님께 끊임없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내가 힘을 다해서, 힘을 다해야 돼요. 힘을 다해서 나를 깨워야 돼요. 나를 주님 깨워 주옵소서.
아멘.
자, 오늘 여기까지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주여, 내 영혼이 진리의 말씀으로 사로잡혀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회개하며 주님 주신 삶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